네, 안녕하세요. 허니스위트입니다. 제가 방금 그 베이비돌, 베이비돌 탐험 일 편이라고 할, 일 편? 아무튼, 그거를 찍어서 옷장 소개를 해, 해서 지금 제 책, 그, 이, 여기가 막 난장판이 됐는데, 베이비돌 옷은 제가 어떻게 개는지 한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네. 그러면 일단 신발은 그대로 보관하면 되겠죠? 신발은 그대로 놓고, 신발 쭉. 자, 신발은 뿌! 그 다음에는 요거 옷. 요런 옷은 어떻게 제가 개는 방식은 제가 개는 방식대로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베이비돌 옷은 너무 작아서, 작아서 불편한 점도 있지만 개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쏙 넣으면 쏙 들어가요. 저는 이런, 이렇게 세워서 안 하고 옷장을 이런 걸로 사용하는데, 원래 세워서 하려고 했는데 기둥 같은 게 없어서 제가 직접 만든 거라서 기둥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눕혀서 했고요. 요 옷은, 요 옷은, 어우, 죄송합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요 옷은 이렇게 넓게 펼쳐놓고 한 번, 두 번. 아, 이거 아니죠. 잠시만, 죄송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한 번, 요렇게 한 번, 요렇게 한 번. 이렇게 하면 여기에 쏙 들어가요. 이렇게 쏙 넣고, 그 다음에는 양말이랑, 양말은 요거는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게 넣고요. 요것들은 그냥 딱, 딱, 이것도 딱, 딱 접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가 아니고 요렇게가 아니고 제가 실수가 많아서 죄송합니다. 제가 개는 방법이어도 제가 많이 까먹네요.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쭉쭉 하고 한 벌 뭐가 남았죠? 드레스가 남았죠? 드레스는 저도 처음에 되게 개기 어려웠었어요. 근데 개다 보니까 괜찮아져서 여기를 한번 먼저 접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한번 접고 또 이렇게 접고 이렇게 팔 포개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쏙 들어가요. 전 여기에 이렇게 채영이 옷, 채영이 옷 정리 성공. 부, 부 하고 그다음에는 그다음에는 다음 이거 이것도 똑같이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양말 옷은 많이 개다 보니까 손 익숙해져서 한 손으로도 개요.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개고 이렇게 개고, 요거는 아까 또 보여드렸죠? 이렇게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겠나? 왜 내가 개고도 내가 기억을 못할까요? 이렇게인가? 점, 점, 점. 아, 안되겠다. 잠시만요. 짜잔. 결국 안 되겠어서 아예 접는 방법을 바꿨어요. 근데 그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를 먼저 접고 이게 더 빨리 되고 이렇게 접고 다시 이렇게 접고. 저걸 펼쳐보니까 이렇게는 아닌데 어떻게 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기억력이 나빠요. 되게. 좀 오래전 일은 기억하는데 이런 일을 잘 기억을 못해서 이렇게 쏙 넣으면은 되게 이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말하고 드레스, 고 원피스 남았네요. 제가 이미 한번 신겨봐서 맞는 거 파악했습니다. 딱 맞고, 꼭 언젠가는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다이소 화장품으로 화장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언젠간 기회가 된다면 친구들과 함께 영상 꼭 올리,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까먹고 인, 그, 그 전 영상 시작하기 전부터는 아닌데 말을 한 적 있는데 제가 그 루루였어요. 루루. 그 제일 조회수 많았던 게 다이, 아니 다이소래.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달고나 만들기, 그게 제 영상인데, 그 루루로 영상 봐주셨던 분들이 그 지금 제가 바뀐지를 모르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으로 다시 꼭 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아빠가 지금 들어오셔서, 아빠가 잠깐 어디 나갔다 오셔가지고 잠깐만요. 네, 이렇게 아까 계획했었기 때문에 안 보여드려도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똑똑하잖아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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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넣으면은 짜잔, 짜잔. 잠깐만요. 또 진짜 진짜 만, 그 참 멈추는 거 많이 해서 죄송한데 안 멈춰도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을 위해서 안 멈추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 끝에 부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요. 신발을 쏙 넣어주면 이게 쏙은 안 들어가요. 이렇게 넣고 얘네도 넣어줄게요. 신발을 대충대충 넣어줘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그럼 이상으로 그 베이비돌 옷 깨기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제가 자, 베이비돌 탐험 어, 일, 제일 베이비돌 옷 깨기 그럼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어, 베이비돌 관련된 영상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